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요, 여기 보이는 빨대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빨대컵을 문의하시거나 찾으시는 분이 꽤 많으셨었는데요. 지구를 위해서 작지만 우리가 한 가지 작은 실천을 하면 환경을 위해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일회용 컵 사용하시는 것보다 타파웨어 빨대컵으로 일회용 컵 줄이기를 하면 쓰레기도 훨씬 많이 줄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쓰시기도 너무 편리한 빨대컵이니까요. 이거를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4개가 정가가 71,000원인데요. 30% 할인하면 49,700원, 그리고 멤버 추가 할인 10% 하면 44,730원에 빨대컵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4개 구매하시면 빨대 세트를 또 이렇게 증정해 드려요. 빨대 세트 이렇게 케이스에 이렇게 딱 들어 있고요. 안에 보시면 빨대가 4개가 들어 있고, 그다음에 빨대 요 솔이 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 솔도 오래 쓰셔도 망가지지 않고 정말 좋고요. 이렇게 빨대도 이렇게 들어 있어요. 이렇게 들어있는 빨대를 증정해 드립니다. 요 빨대 가격이 14,000원이에요. 14,000원짜리 증정을 해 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매직홀이 없는, 이거는 빨대컵이라 다 이렇게 보시면 매직홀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빨대를 꽂으실 수 있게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요. 요 매직홀이 없는 요 플레인 커버를 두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. 그래서 뭐 빨대 안 꽂으시고 커버를 사용하실 수도 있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매직홀이 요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얘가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쓰시다가 망가지시면 요것도 AS 또 다 해드립니다. 용량은 500ml라 사용하시기 딱 좋은 그 용량이에요. 색상도 너무 이쁘죠? 보시면 네 가지 색깔, 녹색, 연두, 파랑, 빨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색깔도 다 이쁘고 아이들서부터 어른들까지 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빨대컵이고요. 꽂아서 쓰시면 음료 마실 때도 흐르지 않고 좋고, 그리고 애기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따로 마시는 것 같은 경우는 흐르니까 또 나쁘잖아요. 꽂아주면 좋고, 노인분들이나 아픈 분들이 병원에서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이 빨대컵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요. 일회용 컵 사용하지 말고 이렇게 환경을 위해서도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빨대컵을 사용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